세계 최고의 친환경 에너지 절감 시스템을 통해 이에스지 경영을 실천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헬릭스파워의 대표 전보선입니다. 헬릭스파워는 이천십사 년도 설립되어서 전력 품질 안정화 기기 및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고, 전기 전력 분야에 사용되는 harmonic 필터, 사인 필터, 리액터, 하이브리드 변압기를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에너지 절감 전문 벤처기업으로서 꾸준히 연구 개발을 통한 전력계통의 고조파 억제 장치인 harmonic 필터와 사인 필터를 국산화 개발에 성공한 기업입니다. 그 기술을 인정받아 고품질의 전력 설비를 요하는 국내 주요 대기업 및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손실 없는 고품질의 안정화 기술로 기업의 비용 절감 및 설비 안정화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아주 반응이 좋습니다. 현재 지자체에서 지원을 받아서 전력 안정화 제품을 국내 전시회 및 온라인 쇼핑몰에 판촉 행사를 진행하고 있고, 고객들과 업무 진행도 활발하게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헬릭스파워는 앞으로 세계 최고의 친환경 에너지 절감 시스템을 통해 탄소 중립에 기여하는 이에스지 경영을 실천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헬릭스파워 화이팅!